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주머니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내가 내가 달라졌어요. 내게 내게 믿음 생겼죠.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내가 내가 달라졌어요. 내게 내게 믿음 생겼죠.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때문에. 놀랍고도 신기한 하나님 말씀 짠! 하고 날 변화시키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이 찬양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한 주간 우리가 지은 잘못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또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세요. 이 시간 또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 모인 우리 친구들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영과 진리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예요. 자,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영과 진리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아멘. 자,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쨍쨍쨍쨍쨍쨍쨍쨍 해가 떴는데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나는 큰빛교회 갑니다. 어우, 더워. 해님이 쨍쨍 비치는 한낮이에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짜자잔, 우물가예요. 그림자를 보세요. 누구일까요? 쨍쨍 너무 뜨거운 한낮에 나타난 이 여인이 누구인지, 이 우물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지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만나볼까요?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아, 더워라. 해가 쨍쨍한 이 시간에는 아무도 없겠지. 어머, 깜짝이야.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어.
여인이여, 나에게도 물을 좀 나눠주시오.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이 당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아 말도 하지 않고 밥도 같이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런 유대인 남자가 자기에게 말을 걸자 사마리아 여인은 깜짝 놀랐어요.
이 물을 마시고 나면 다시금 목마르지만 나는 너에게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을 주려고 왔단다.
아, 생명의 물이요? 저에게도 그런 물을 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제 이 뜨거운 낮에 물을 기르러 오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뜨거운 낮에 물을 기르러 오지 않아도 된다는 것에 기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인에게 질문을 하셨어요.
네 남편을 데리고 오거라.
어, 남편이요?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네 말이 맞구나. 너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너의 남편이 아니니 너의 말이 맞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과 처음 만났는데도 자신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고 다른 사람들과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선지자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용기 내어 궁금한 것을 물어보았어요. 어, 선생님, 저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 말해보거라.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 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유대 사람들이 말하길 예배는 반드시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곳에서 드리는 우리의 예배는 정말 받지 않으시나요?
<laughs> 그렇지 않단다. 하나님은 어디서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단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도 받으신다는 말씀이시죠?
그럼 하나님은 영이셔서 모든 곳에 다 계시고 유대 사람이든 사마리아 사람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의 예배를 받으신단다.
이렇게 놀라운 말씀을 알려주신 분을 만나다니. 혹시 훗날 그리스도가 오셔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들었는데 당신이 바로 그분이신가요?
그래, 내가 바로 그 그리스도란다.
어머! 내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나다니! 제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저 우물가에서 진짜 메시아를 만났어요.
그게 정말이에요? 우리도 어서 가서 만나봅시다.
사실 사마리아 여인은 동네 사람들과 말도 잘하지 않고 혼자 다니는 외톨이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사람들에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사마리아 여인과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할 구주이심을 믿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대요. 친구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참된 예배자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만이 나의 참된 구주이심을 알고 하나님은 영이셔서 나의 모든 문제를 다 아신다는 믿음으로 예배할 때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우리는 매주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가정에서도 예배를 드려요. 그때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진리를 기억하고 예배드리나요? 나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만이 나를 만족시키시는 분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며 예배를 드리나요? 예수님을 만나 참된 예배를 드리는 친구의 모습은 어떨까요? 말씀을 들을 때 쫑긋 귀를 기울여요. 기도할 때는 다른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차 안이나 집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계세요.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요. 자, 그럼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후 참된 예배자로 변화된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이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곳에 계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언제 어디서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